아, 그림으로 윤리를 어기는 거? 아, 저는요, 그 변태 같은 거 그려놓고 아, 예술이다 하는 사람들은 그냥 변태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 아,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어, 그림으로 막 그런 이상한 거 그려놓고 아, 예술이야. 예술혼을 불태웠어. 이러는 사람들은요, 마음속에 있는 변태를 그냥 그림으로 승화시킨 거라고 생각해요. 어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음, 그래서 그 뭐죠? 옛날에 그 김모 감독 있었잖아요. 그 변태 같은 영화만 찍는 감독. 어, 그 사람도 아, 그 사람의 뭐 작품이 예술성 있다 얘기를 하는데 저는 그냥 변태라고 생각했어요. 아, 이게 변태를 예술로 승화시킨 거다. 어, 이렇게 생각합니다. 어, 사실 변태가 없으면 변태는 악인가? 변태는 악인 건 아닌데 대부분의 변태들이 악인 건 맞아요. 대부분의 변태들이 그 변태성 자체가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는 변태예요. 어, 변태인데 남한테 피해 안 주면 변태 아니야. 근데 대부분의 변태들은 남을 착취하는 변태죠. 그쵸? 어, 남한테 피해를 주기 때문에 변태가 악이 될 수 있는 거죠. 근데 만약에 변태인데 어, 집에서 혼자서 어, 집에서 혼자 즐기는 변태야. 남한테 피해 안 줘. 이러면 악은 아니죠. 어, 그렇다고 생각해요. 근데 대부분 그 이렇게 밖에 나오는 변태들은요, 남한테 피해를 줘요. 그렇지 않나요? 음. 아, 여러분은 그 바바리맨. 바바리맨은 악이 맞죠? 바바리맨은 악이 맞아요. 여학교만 와서 하잖아요. 여학생들에게 혐오감을 줬어. 그 누군가에겐 트라우마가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악이죠. 이거 바바리맨이 그 악이 아닐 수 있으려면 집에서 혼자 거울 보면서 바바리맨 해야 돼.